재개발 동의서입니다.
아, 뭐야? 왜 이거밖에 없어?
아, 그게 죄송합니다.
아이, 하여튼 사람이나 짐승이나 맞아야 정신 차리지. 뭐야? 모기약 좀 뿌려.
네.
뭐해 안 잡고?
<laughs> 그냥 손으로 잡는 게 좋을 것. 잡았습니다.
네, 들어오세요.
아이고,
네, 들어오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이 회전문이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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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이, 어이, 어이,
어, 아, 맥스.
야, 미안해. 어휴,
의원님 앉으시죠.
어, 그래. 아, 근데 날 보자고 하는 이유는 뭐야?
아니, 재개발 허가는 대체 언제 떨어지는 겁니까?
그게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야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우리 의원님께서 또 골프 좋아하시지 않습니까? 최고급입니다.
아이고, 이야, 이 비싼 거를. 오우. 골프 접었네, 접었어. 다신 안 쳐나 골프.
아, 네. 그러면 아, 신비서 금고 안에 있는 거 가져와.
아, 네.
아, 그나저나 그 재개발 사업 계획은 잘 진행되고 있는 거지?
아, 그럼요. 자, 이게 계획서인데요.
음.
먼저 사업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준공 날짜는 언제부터냐면 총 비용은 삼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투자자는 누구냐면요. 자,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그만. 자, 이게 보시면 아, 집에가서 천천히 보세요.
어, 그럴게. 어.
예. 아, 신비서 아직 멀었어?
KBS.